뚜뚜루뚜 뚜루뚜 어? 선생님 충성! 어디 가십니까?
어, 충성. 나 지금 공장 쪽에 무슨 일 있어가지고 한번 가봐야 돼가지고 지금 뛰고 있었어.
오, 그렇습니까? 어? 그래, 지금 무슨 일이 생겼답니다. 빨리 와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어 그래 그래. 무슨 일인데?
그 지금 하시는 말씀이 이벤트 하는 곳을 북부로 몰아놨으니까 순찰 좀 많이 다니시라고 하시네요.
네. 네. 아? 아, 이벤트 위치가 형 다 북부라고?
네, 북부에 좀 몰아놔가지고.
아, 지금, 지금 이벤트 하고 있는 게?
네, 지금 그 그래서 돌아다니신 분들 이제 범법자들 잡고 다니시면 돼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해요.
유진님.
음.
마지막으로 뽀뽀 한 번만 해도 될까요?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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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 아니, 하자마자 갑자기
우와, 우와.
어, 안 돼, 내 유일한 사생활 들켰다. 이거.
와, 타이밍 지린다. 와.
안 돼, 내 사생활 들켰다.
와, 타이밍 개지렸다. 와.
와, 이거 어떻게.
아니, 아, 근데 타이밍 왜 이렇게 타이밍 왜 이렇게 맞춰?
어, 깜짝아.
깜짝 놀래라. 갑자기 쏟아.
너도 유일한 사생활 들켜버렸다.
딱 들켰어요.
아,
깜짝 놀래라.
이제 좀 사려야겠다.
다음 이벤트를 이제 관리자 숨, 숨기 할 건데 관리자 숨기 북부에서 숨을 거예요 저희가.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근데 내 사생활 들켜버렸네. 이제 순찰 강화합시다.
아, 왔다 가셨는데 그 지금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있잖아.
예, 예. 아, 아.
네.
그 이벤트 하고 있는 거, 관리자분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지금 대부분이 북부라거든. 그래서 지금 북부, 그러니까 지금 북부로 이동하는 인원이 꽤 많대. 그 관리자분이 북부 쪽으로 돌아다니는데.
예, 우측 갓길로 정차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지금 지금 차로 이제 그 왔다 갔다 거리는 놈들 그런 놈들 다 싸그리 다 잡으라네.
아, 근데 어. 아.
네, 자 이제 여러분 순찰 강화합시다. 순찰 강화.
네, 순찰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일 인 순찰이세요?
월급 오백만 원 부여하겠습니다.
네. 근데 그레전 그랜저님.
네네, 무슨 일이시죠?
운전자분, 운전자분.
이름 그랜저인데 이 차 이름도 그랜저 양칸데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제가 더 잘생겼죠.
아, 맞죠.
아, 그, 그 중앙선 침범하셨고요.
아, 감사합니다.
로스템이시면 저 우범 저
아. 네, 저희가 받을 수가 없어요.
해주시겠어요?
고요, 벌금 부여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들어가세요. 저거 잡으러 갈게요.
차 뽑고 오시라니까 그냥.
인해 자리 돼요? 제가 교육생이라서.
아, 알바 아니고요.
아, 네. 차 뽑을게요.
<laughs> 아, 예, 갈게 갈게.
일 생기면은 코미님 다.
아, 이 양반이 또 그러시면 어떡해.
갈게.
아이. 아까 신분증 확인했으니까 벌금만 부여할게요.
다시 가고 있어요.
뭐 저 저 저 뭔.
경찰 주세요.
빨리 빨리. 어쨌든 불법무기 포지하셔가지고 네, 벌금 일억 육천 들어가겠습니다. 압류 안 할게요. 네, 봐드리는 거예요. 네, 일단은 일단은 그 사회를 모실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어쩔 수 없어요. 미라님 그, 그 압류 불러주세요. 압류.
경찰 주세요.
교통공단 부르세요. 네, 안 치겠습니다.
아, 내 차.
그러니까 착하게 사셔야죠.
선생님 속도 위반하셨습니다. 그리고 아, 폭주네요. 역주행까지 해가지고 다 해가지고.
에이.
선생님 선생님.
아, 그래요?
하나만 하죠, 하나만.
혹시
뭘 하나만 해요? 지금 세 가지를 다 하고 계시는데.
죄를 좀 그 인정하시죠?
벌금을 많이 떼죠, 그럼.
주머니 약간 좀 살짝 비는데.
아, 오케이.
아, 아, 아,
인정하셨으니까 천 깎아드릴게.
음. 아, 뭐 삼 정도만 주시면 뭐.
알겠죠?
다 들려요, 그랜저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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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던
어, 혹시 채워주셨나요?
아니, 저희- 네.
일이네요. 네.
아, 예.
저희가 어쩔 수 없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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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봤네.
아,
네, 수고하세요.
네.
어, 십을 주셨네?
뭐, 뭐. 피시 일어나서 쏘는 버그 있어요.
무의식이에요?
예.
외모지상주의?
어?
아니, 그 무의식으로 싸우잖아요. 무의식 뭐야? 엥?
응?
<laughs> 뭐지?
저는 지금 총 든 게 안 보였거든요.
저 팀킬 당했어요. 아이, 나이스.
일어나시면 됩니다.
이건 또 뭐야?
연기였죠, 솔직히.
조직인 줄 알고 어 그냥 조직이구나 무시했는데. 아니 색 뭐야 이거?
아, 여기 이름이 안 보여서 그래.
파워레인저야?
이름이 안 보여서
잠깐만 잠깐만.
저희 바로 모여왔습니다.
<laughs> 나이스.
뭘 자랑스럽게 얘기를 해 뭘. <laughs>
막, 맞고 싶으세요?
선생님 그러면은
예예.
일단 저 벌금 한번 떼주세요. 응, 응.
아니요, 저한테 돈 주세요.
아, 내 얼굴 차은우.
이벤트 공지.
아, 내 얼굴 차은우.
이벤트 속 장소를 찾아라.
현금이요?
예.
아, 내 얼굴 차은우.
어허.
미리 경찰에 들어보셨어요?
저는 저는 백현우.
아, 많이 들어봤죠.
아.
<laughs> 제가 그거 잘하거든요.
입금했습니다.
이벤트 해저더 오늘 이벤트.
왜 왜 왜 왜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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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왜요?
랜저님 왜요, 왜요, 왜요?
독수리 있는데 나왔는데.
선생님 미란다 고지드렸고요. 수고 먹겠습니다.
아니 잠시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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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공무원 기만죄로.
아니.
네, 범죄자 현행 체포하겠습니다. 현행 체포할게요.
아니, 다시, 다시 입금할게요. 다시 입금할게요. 다시
아, 예, 예, 기회를 한번 드렸었고요. <laughs> 현행 체포하겠습니다.
아, 한 번만 봐줘요. 한 번만 봐줘요.
자, 압력 압력콜 진행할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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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자, 끌고 상태로 자, 차량에 같이 앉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갑시다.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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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예, 예, 이제야 좀 줄 마음이 생겼어요?
진짜로. 아니 아 많이 생겼죠.
<laughs> 차량에 내릴게요. 음,
어 지금 빨리 와. 순찰 강화됐어 우리.
음,
이벤트 때문에.
이벤트 왜?
아, 없었던 일로.
이벤트 때문에 북부 너무 많이 올라와서 지금 우리 한 열.
그냥 뭔데 알려줘봐.
어 택시 누 이거?
그냥 뭔데 알려줘봐.
어? 이거 그 이벤트 중인데 북부에 이벤트가 많아가지고 지금 북부로 사람들 많이 올라오는데 지금 다 잡고 있어 우리.
어.
다 잡아야겠다.
정차해주세요. 정차해주세요.
잡아?
재욱씨 즉흥 올릴 수 없다는 거 알아요. 자, 재욱씨 즉흥, 즉흥 올릴 수 없다는 거 알아요.
뭐 아무 잘못 없어도 그냥
네, 그냥 그냥 잡아요. 맞아요? 그거 맞아요? 네, 무고죄로 들어가요. 어, 알바 아니고 것도 아니고. 어, 지원 요청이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제발 빨리. 맞아, 맞아, 맞아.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아까 그 펭귄인가 보다. 와, 걔 있는데 걔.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네, 왼쪽 왼쪽 고속도로. 아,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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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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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네. 아, 나 제비야, 제비. 야, 한 명 막아. 오늘 막아.
도는 거.
야, 즉흥 올렸다. 아, 잠깐만. 즉흥, 야, 저 새끼 왜 올려?
지금 올리 올리면 안 돼?
아, 쟤, 쟤, 쿨 타임 안 지났단 말이야.
어?
그래요.
미친놈인가?
일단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다 죽여, 다 죽여.
피 깎아놨어요.
아, 쟤 어차피 힐해요, 힐.
아,
야,
뒤집, 뒤집, 뒤집.
아, 잘했어, 잘했어.
걔도 왔다, 걔도 왔다.
뒤집었어, 뒤집었어, 뒤집었어. 죽여, 죽여, 죽여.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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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나 왔어, 나 왔어.
순순히 항복해!
아, 뭐야.
야, 개잘라, 야, 개잘라.
내비가 튀어나왔네.
야, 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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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마.
뭐 자른 거야?
아니, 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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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첫 승리.
첫 승리 아니야, 승리 아니야, 승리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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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어, 갇혔다, 저기.
나이스 저거.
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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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
제비 엎으면 못 일어나?
아, 진짜?
어.
그럼 제가 밀어드릴게요. 엎어지면.
아, 왜 쳐 그걸?
아, 왜, 왜, 왜 너야, 이거. 제비 다 제비 아니었어?
나 제비 안 타.
왜 안 타?
제비가 좀 더 안 좋아.
뒤집었나? 아, 뒤집었네.
나이스. <laughs> 개빡치겠네.
야, 엎었다 하면 하면 엎었다 엎었다 엎었다.
엎었다, 엎었다, 엎었다. 야, 총 맞다, 총 맞다.
야, 걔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아이.
아씨, 도와주네.
엎어, 엎어졌다 또.
어, 엎었다 이거. 아, 안 일어나.
와, 바퀴, 바퀴.
아, 나이스. 강이 떨어졌다. 아, 아 까비.
바퀴 터졌어, 나 바퀴, 바퀴. 수리해야 돼, 수리.
야, 바퀴 터뜨려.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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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뜨려.
수리해야 돼, 수리, 수리. 딱 없어봐.
아, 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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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었다. 노란색 뒤집었다. 어, 일어났네. 에이, 망했다.
어,
아, 뭐야, 뭐야. 날 왜 쳐?
나이스. 미리네님. 한 명 컷했어요.
아니야.
미리네님이.
아, 근데 방탄 타이어 쓰고 싶은데.
써대 우리.
써대, 써대.
노란 차만 나왔다. 노란 차 이제.
아, 방탄 타이어 근데 지금 없어, 지금.
오, 가, 가, 가! 나이스!
나이스!
형 두 대잖아.
내가 다 살아있지.
아, 트림 좀 제발.
너 잡으려고.
아니, 죄송합니다. 콜라 마셔가지고. 아니, 한타 마셔가지고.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바꿔.
제비 존나 빠르네, 진짜로.
예, 일단 했고요. 자, 수건 볼게요.
아, 형 수가 보면 형 수가 보면 안 돼.
예, 예.
즉흥인데 사억 뜯어야지.
아니, 그냥 뜯을 거야.
아, 그래?
가자.
개님 잡아요.
예?
네, 뭐요?
예?
불만이세요?
난 모르는 난, 난 모르는 일이요. 야야, 참여시켜.
아, 저, 저 남, 남부도 가야 됩니다.
자, 같이 하죠.
어.
아니, 그것까지 제 거 아니고요.
괜히 일어나셔도 돼요. 즉흥이어서 도주 아니라서 상관없어요. 일어나셔서 다시 노시면 돼요.
뭐, 님차 어디 갔음?
아니, 재미가 몇 개야 이게.
어,
다시 누르시면 돼요.
그니까
네?
즉흥 처음으로 이겼다.
다 날라갔는데?
네.
다시 누르시면
아쉬운 거지.
네?
돼요.
<laughs> 여기다 방생해야겠다.
<laughs> 아니, 무슨 소리십니까?
<laughs> 자, 수고하세요.
예?
네, 알아서 가세요.
아니, 안 되죠.
이제 끝났나?
네, 빠빠이.
근데 저희는 그 이제 특별한 그림자
네,
어, 공무원 차량 손개.
형이 안 해보셔서 상관없어요.
끝났음, 이제?
아, 용돈 주나?
네네, 네.
아이, 그럼 되긴 한데.
끝났다고요?
끝났어요. 네.
안 줄 건데.
아니, 그 즉흥 말고, 즉흥 말고.
오케이.
아,
현재 이벤트.
아, 모르겠어요. 다 찾았는지.
빨리 잡아. 다시 잡 다시 잡아. 무슨 이벤트 하는 거야?
이벤트 너무 어렵다.
나 아직 나 아직 나 나도 안 했는데.
아니, 그 엘리시움, 엘리시움 이벤트 공지 봐.